네, 교수님. 어, 좋은 강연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제가 간단하게 어, 질문을 준비한 게 있는데, 일단 키워드가 되는 그 합성 생물학이라는 단어를 보면은 합성이라는 단어하고 또 생물이라는 단어, 그래서 인공적인 의미와 또 자연적인 의미가 혼재되어 있는데 어떤 의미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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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어, 합성생물학이라는 어, 단어가 사실 생소하죠. 합성이라는 말은 굉장히 인공적인 말이고, 어, 생물학이라는 말은 어, 생명체를 탐구한다는 의미가 있어서 서로 상반되는 의미인데, 어, 저희가 합성생물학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어, 합성생물학 자체가, 합성생물학 기술 자체가 어, 디엔에이를 만들어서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인류에게는 유용한 그런 생명체를 만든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디엔에이를 만든다의 합성, 그리고 생명체의 생물학, 이렇게 해서 합성생물학이라는 어, 표현을 저희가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합성생물학이라고 함은 어, 크게 봐서는 저희가 어, 이 생명과학에 공학의 개념을 적용한다, 이런 어, 개념이 있고요. 좀 조그맣게 봐서는 자연계에 존재, 존재하는 다양한 생명체들을 저희가 목적에 맞게 어, 조작하고 바꾸고 해서 사람이 필요한, 인류가 필요한 어, 것들을 만들어내는다는 좁은 의미가 있고요. 또 다른 의미로는 어, 자연계에는 존재하지 않는, 하지만 인류에게는 유용한 이런 생명체들을 인공적으로 만들어내는 기술까지 포함을 하게 됩니다. 그럼 저희가 이렇게 인공적으로 혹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그런 생명체를 바꾸는 데는 저희가 목표가 있어요. 그런 목표가 뭐냐면, 어, 저희가 예를 들어서 어, 요즘같이 화석연료가 고갈되고, 그리고 기후변화로 인해서 다양한 환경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어, 얼마 전에 지금도 어, 우리 사회에 문제가 되고 있지만 이 팬데믹, 팬데믹 같은 어, 이런 것들이 벌어졌을 때 저희 인류는 다양한 케미칼, 그리고 의약품, 에너지 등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런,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인공적인 어, 미생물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게 저희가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합성생물학이라는 의미는 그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 과학자들이 그런 것들을 만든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합성생물학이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네.
아, 예. 어, <clears throat> 합성 생물학에 대한 설명을 듣, 듣고 보니 굉장히 중요한 학문인 것 같고요.
네네.
분야인 것 같고.
네네.
그리고 교수님께서 이제 뭐 약간 설명을 해 주셨지만, 이제 이 사회나 또 이 인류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술인 것 같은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어, 저에게 필요한 다양한, 어, 미생물 혹은, 어, 다양한 고등생물들을 만드는 게 합성생물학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저희가 그거를 왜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게 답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왜 만드냐면 잘 아시다시피, 어, 요즘은 기후변화, 또 문제가 되고, 그리고 화석연료도 고갈된다고 하고, 그렇게 되면 저희가 다양한 대체 에너지도 필요하게 되고, 그리고 어, 요새 이 모든 나라가 그렇지만 부의 편중으로 인해서 심각하게는 식량의 문제까지도 생겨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어, 우리가 해결하려면 어, 우리가 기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에 어, 필요한 기술을 어, 개발하는 게 이 합성생물학이고, 어, 예를 들어서 어, 이 기후변화로 인한 어, 이, 이, 이 기후변화로 인한 다양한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는데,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라든지 혹은 메탄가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야 돼요. 근데 제거를 넘어서서 우리가 그런 가스들을 이용을 해서 유용한 것들을 만들 수 있다면 참 좋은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만드는 미생물들을 저희가 합성하고 만들어내는 게 합성생물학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기업들이 생겨나고 있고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다양한 원천 기술들이 개발이 되고 있죠. 최근 들어서 한 가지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 어, 코비드 나인틴 백신, 어, 요새, 어, 가장 중요한 엠알엔에이 백신을 만들 때 이 합성생물학을 사용하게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굉장히 뭐 다양한 분야에서 기후 변화, 변화, 기후 변화 대응부터 이 코비드 그 지금 우리가 고통을 받고 있는 문제 해결까지 굉장히 좋은 어, 영향을 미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 그 기술의 그 현재 수준이 이제 국내에서도 굉장히 이제 열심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계신, 알고 있는데, 그 국내 기술의 수준은 해- 어, 세계적인 수준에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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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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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과학기술 수준이 어, 예, 예전에, 예를 들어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는 어, 다른 나라를 추격하는 어, 형태를 가지고 갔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과학기술 수준이 요즘은, 요즘은 어, 많은 부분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고요. 합성생물학 기술 분야도 어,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 어, 어떤 분야는 세계를 어, 선도하고 있고요. 또 어떤 분야는 어, 저희가 아직 미진해서, 우리나라가 아직 미진해서 조금 따라가고 있는 분야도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사공학이나 효소공학 같은 분야는 이 합성생물학이 굉장히 중요한 분야들 중에 하나인데, 대사공학하고 효소공학 등의 분야들은 우리나라가 세계를 선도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다른 디엔에이 합성 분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약간 뒤처진 감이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 합성생물학을 먼저 시작한 나라들과 비교해서 우리나라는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기술 수준을 가지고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아, 예, 그렇군요.
네.
그 저희가 조금만 분발하면은 이제 세계적인 수준으로 충분히 갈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서는 이제 <clears throat> 크게 보면 이 바이오 분야를 전공을 하시고 계신데, 특별히 이 합성생물학 분야를 전공으로 선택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네네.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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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굉장히 재미난 질문 해주셨습니다. 제가 어, 일부러 선택한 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합성생물학을 하게 된 이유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laughs> 예.
제가 어, 이 박사 학위를 할 때는 어, 효소공학을 전공을 했, 했어요.
아, 예.
그래서 단백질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있었고, 어, 박사학위를 받고 이제 어, 외국으로 나가서 연구 경험을 쌓을 때는 어, 시스템 생물학이라는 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시스템 생물학은 이 생명체를 어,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고 분석하고 이해하는 학문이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의 이제 뒷 배경을 보면 단백질을 연구하다가 전체 세포 수준에서 연구를 하니까 한국에 귀국해서 어, 자연스럽게 합성생물학을 하게 됐어요. 기존의 것들을 다 합치니까, 합치고 나니까 그게 합성생물학이 되더라고요.
예. 아, 예.
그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보고 이제 합성생물학 하고 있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참 재밌는 어, 우연한 기회에 제가 합성생물학 분야에 이렇게 들어오게 됐고, 어, 저는 현재는 굉장히 재미있게 이 합성생물학을 연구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우연, 우연인 것처럼 말씀하셨지만 앞에서 이제 모든 그 기초 학문 분야들이 융합이 돼서 또 교수님의 영역으로 자리 잡게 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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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생물, 생물공학이라든지 뭐 합성생물학까지 관심 있는 이런 우리 중고등학생들은 어떤 준비를 하면 이런 전공 분야로 진출을 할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어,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요. 어, 이 중고등학교나 혹은 대학교 학부 과정 동안에 이 합성생물학 분야를 하고 싶다면, 어, 좀 다양한 준비를 어, 하는 것보다는 어, 기초에 굉장히 기초를 튼튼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이 합성생물학, 합성생물학이라는 분야가 워낙에 융합 분야거든요.
예.
그래서 이 생물학이라는 기초 지식도 요구가 되고, 그리고 아이티, 즉 컴퓨터를 다루는 수학을 다루는 분야도 꽤 많이 요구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융합 분야다 보니까 이 중고등학교 때는 예를 들어서 요새 항상 뭐 요새도 아니죠.
아, 예.
저 때도 그랬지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수학, 과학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해야 되고요.
음.
대학교 때는 또 이런 이 알고리즘 뭐 이런 공부도 좀 해야 되고요.
아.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기초 지식이 어느 정도는 돼야 합성생물학이라는 분야를 했을 때 불편하지 않습니다.
아, 예. 음. 예.
어, 뭐 몰라도 공부를 안 했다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니에요.
예, 예.
나중에 공부를 하면 되니까.
그쵸. 예.
근데 이제 중고등학교 때나 이 학부 과정 동안에 좀 준비를 하면 좀 더 수월하게 합성생물학 분야를 좀 뛰어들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융합 분야라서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
예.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굉장히, 어, 준비하는 학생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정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합성생물학을 그러면은 이제 전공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대학에서 뭐 졸업을 한다든지 해- 하던 시점에서 어떤 분야로 취업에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학생들이 또 어떤 분야로 진출이 가능할까요?
음. 네네. 음, 네네. 음. 아, 네네네네.
예.
어, 이 또 공부를 하다 보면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직업을 잡아야 되죠. 그래서 어, 직업을 잡을 때는 어, 이 합성생물학을 전공한 친구들은 어, 직업을 잡을 때 다양한 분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워낙에 합성생물학 분야가 어, 다루는 이 산업 분야가 저희가 흔히 말하는 어, 이 레드 바이오, 즉 의약품 혹은 이런 헬스를 다루는 분야, 레드 바이오라고 저희가 하고, 다음에 이런 케미칼을 만드는 이런 분야를 저희가 화이트 바이오 이렇게 부르고, 또 농업 관련 분야를 그린 바이오 이렇게 또 이렇게 불러요.
네.
다른 분야도 많은데, 근데 이 합성생물학은 이 red, green, white bio를 다 통틀어서 다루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합성생물학을 하면 다양한 분야로 진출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약회사, 혹은 어, 정유회사, 혹은 요즘은 많이들 창업도 하고요.
음. 예.
뭐 신약 개발을 해서 창업을 통해서 어, 자기 꿈을 펼치는 어, 그런 어, 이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음.
그리고 그 창업된 기업들이 어, 굉장히 큰 회사로 발전하는 것도 어, 자주 목격을 합니다. 그래서 합성생물학은 어, 이 BT 관련 기술 중에서도 어, 매우 융합이고 많은 분야에 걸쳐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진로를 선택할 때는 어, 꽤 많은 선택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예. 굉장히 융합 분야다 보니까 진출할 수 있는 분야도 굉장히 광범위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럼 교수님께서 이 합성생물학뿐만 아니라 연구를 계속 진행하시면서 뭐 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하나 소개시켜 줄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예.
연구라는 것이 다 똑같죠. 어렵고, 뭐, 밤도 새고요.
네.
어렵고 한데, 어, 저희가 최근에 인공광합성이라는 연구를 했어요.
아, 예.
인공광합성이, 어, 광합성이라고 하는 거는 식물만 하게 되잖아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미생물을 이용해서 광합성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미생물을 이용해서 광합성을 할 때 미생물 표면에 어떤 물질을 이렇게 붙여서, 붙여서 그 물질이 빛을 받고, 다음에 이 미생물은 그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어, 어떤 물질을 생산해내는 그런 인공광합성을 개발한 적이 있는데, 저희 연구실은 이 미생물만 다루고 이 물질은 다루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 물질을 잘하는 교수님을 같이 이제 협동 연구를 했었는데, 두 연구실의 위치가 멀어요.
아, 예. 예.
한 두 시간 정도?
아, 예. 아, <laughs>
그래서 이 연구를 하려면 미생물이 죽으면 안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 이 고속버스를 타고 두 시간을 달려서 미생물을 갖다 주고, 또 부-, 아, 그렇죠.
아, 걸어서 두 시간이 아니라 고속버스로 두 시간이군요.
고속버스 타고 두 시간, 그다음에 거기다 붙여서 다시 가져와서 또 실험하고, 어, 이렇게 한 육 개월을 실험을 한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네, 네. 결국에는 뭐 이렇게 좋은 결론을 얻어서 꽤 즐거웠는데, 어우, 실험하는 동안은 어, 육체적으로 <laughs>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런 에피소드도 좀 있어요. 그래서 어, 분야도, 어, 이, 이 융합 분야지만 연구를 할 때도 굉장한 협동 연구들이 많이 필요해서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있습니다.
아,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교수님과 연구원들도 굉장히 고생하신 것 같고, 미생물도 차타느라고 고생 많이 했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좋은 연구를 뭐 인공광합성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좋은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또 향후 연구 계획이 있으실지요?
네. 네. 음, 네.
예.
네네네. 저희, 어, 연구실에서 연구하는 분야는, 어, 하나로 요점, 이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미생물을 이용을 해서, 어, 인류에게 유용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연구를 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방선균이라는 미생물을 이용을 해서, 어, 다양한 이 의약품을 만들어내는 연구를 하고요.
네.
두 번째는 아세토젠이라는 미생물을 이용을 해서 씨오투 이런 온실가스를 탄소원으로 이용을 해서 유용한 물질들을 만들어내는 연구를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우리 장내 미생물 있잖아요.
네. 네. 네.
장내 미생물.
음.
요새 유산균 되게 유행인데 장내 미생물을 이렇게 건강식품뿐만 아니고 치료용 미생물로 만들려고, 즉 미생물이 우리 몸 안에서 가만히 있다가 우리 몸이 어떤 질병이 생기면 미생물이 알아채고 그 질병에 대한 이, 어, 약품을 이렇게 뿜어내는 그런 굉장히 최첨단의 치료용 미생물을 만드는 연구도 하고 있어요.
네. 어. 아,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모든 연구가 다 어렵겠지만 저희 연-, 연구실의 연구는 이렇게 한 세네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고요.
네.
이 공통적으로는 미생물을 다룬다는 데 있어서 공통점이 있지만 적용 분야가 달라서 뭐 하여튼 굉장히 재미있게 뭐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예, 지금, 어, 저희, 어, 교수님 그 강연을 들은 학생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어, 조언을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 네네네. 네네네. 네.
예.
아, 네. 저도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지만요. 어, 제 이제 뒤따라오는 제 후배죠. 후배죠. 네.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어, 하나입니다. 이게 사람은 항상 어떤 연구를 할 때나 공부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건 motivation인 것 같아요.
아, 예.
동기부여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동기부여라고 하는 거는, 어, 세상에 존재하는 어느 것도 나한테 공짜로 그리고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기부여라고 하면 자기 스스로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즉 내가 하고 싶어야 하는 거죠.
어, 예.
그래서 세상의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 연구 또한 이 자기가 하고 싶어야, 어, 빛을 내게 되고, 어, 그리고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 뒤에 오는 후배님들은, 어, 이런 동기부여를 확실하게 갖고 그리고 항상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면, 어, 되게 재밌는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네, 교수님. 어, 굉장히 좋은 말씀은 감사하고요.
음, 네.
예, 오늘 교수님 강연을 듣고 많은 학생들이 동기부여가 돼서 교수님의 후-, 후배로서 <laughs> 예, 마-, 훌륭한 연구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아, 네. 저도 바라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교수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